안녕하세요, G4입니다. 오늘은 경운기를 이용해서 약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지금 날씨가 워낙 좋았다가 나빴다가 추웠다가 따뜻했다가 하여튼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오늘 마늘밭에 영양제를 주기 위해서 지금 이리 왔는데, 경운기를 이용해서 약을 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요 동력분무기, 요게 제일 중요하고요. 경운기에 보통 옵션으로 오는 데도 있고 따로 개인적으로 설치해야 될 부분도 있으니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 그리고 필요한 요 약통, 그리고 이게 약대, 약대면 약대, 그리고 거기에 연결된 약대 줄과 그리고 물을 잡아 당기는 물호스, 그리고 이 동력 무동력 저쪽에서 통 안으로, 약통 안으로 물을 배출하는 물호스, 요렇게 총 요렇게 필요하고요. 일단 제가 먼저 요걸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맞춰놓고, 먼저 할 거는 순서는 거의 비슷해요. 순서는 비슷한데 일단 요거부터 할게요. 요거는 요 밖에 있는 요 강물을 이 동력 분무기로 들어와서 저쪽으로 들어간 저겁니다. 아, 정신없네요. 제가 정신없네요. 저 어디로? 약통으로 들어가는 호스를 지금 이렇게 설치하고 있어요. 요 옆에 보면, 왼쪽에 보면은 요 내리는데 보면은 옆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옆에 요를 설치합니다. 요게 이제 뭐냐 하면 강에서 물을 빨아들였을 때 요 동력 분무기를 통해서 약통으로 들어가는 호스입니다. 보통 이렇게 뒤에 끝에 구멍이 나 있고요. 약통으로 일단 넣을게요. 제가 냄비를 보여드리면, 자, 여기 옆에 여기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어디냐면, 두 번째는 이제 강에서 땡겨오는 물, 이건 요 밑에 보면 동력이 제일 큰 게 있어요. 제일 큰 게. 이 부분에다가 돌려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집에서 원래 벤치가 있는데 그걸 제가 안 들어가갖고 일단 이런 식으로 할게요. 오늘 또 한참 또 바쁘니까. 그러고 나서 그리고 또 할 거는 뭐냐면 여기에 이제 약이 나오는 영양제나 이런 약이 나오는 약들을 통해서 나오는 호스예요. 요거는 이쪽에 꽂아도 되고 이쪽에 꽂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를 벤치를 해갖고 꽉 잠궈야 나중에 사이에서 영양제나 약이 새지가 않아요. 여기 지금 제가 장비가 지금 자, 열어놓고 요 상태에서 강에 있는 물을 빨아들여야 되니까 요거를 강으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을 던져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탁! 어이구야. 지금 이걸 한 손으로 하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아이 참. 자, 열어놓고 보이시죠? 열어놓고, 자, 열어놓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시동을 켜고 하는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보이시면 항상 요 중립. 보이시면 경운기 기아가 1단, 2단, 3단 후진인데 중립을 놓고 이 부변속 기아를 왼쪽으로 로타리 칠 때 보통 하거든요. 요거를 옆으로 돌립니다. 그래야 이 동력 분무기가 회전을 합니다. 요런 상태에서 시동을 걸겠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요 클러치 요걸 잘 놓습니다. 잘 놓으면 옆에 돌아가고 옆에가 물이 나올 거예요. 봐요. 물 나오시죠? 봐요. 물 나오죠?
물이 한참 올라옵니다. 마지막에 요 부분을 내리셔야, 여기 있는 부분은 내리셔야 물이 올라와요. 보이시죠? 물이 계속 올라오죠, 그죠? 제가 시끄러워갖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요 이제 이 부분이 제일 큰 부분이 강에서 물을 땡기는 호스, 요걸 설치하시고, 그리고 이 부분이 강에서 이 동력 분무기를 통해서 이쪽 어디냐, 그 약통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는 호스. 그리고 이거는 이 약통에서 저기 약대, 약이 나오는 데입니다. 약이 나오는데. 그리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기아는 중립, 그리고 부변속 기아도 왼쪽으로 해서 저속으로 해놓고요. 그리고 이 클러치를 풀면서 이 부분을, 이 조합변 요 부분을 내리시면 됩니다. 그럼 이 자체 동력 분무기가 압을 받으면서 이게 올라가면서 강에 있는 물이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그 부분을 한 번 더 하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러치를 놓고 이 부분을 내립니다. 자, 그럼 막 이렇게 물이 올라옵니다. 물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오늘은 영양제를 25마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 요래 놓고 물이 이제 25마리 다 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또 빨리 약을 쳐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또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제 칠 양이 다 됐다. 그러면 약을 넣고 뭐 25마리면 보통 500리터입니다. 500리터. 500리터 물이 꽉 찼다. 그러면 약을 어디에 쳐야 하냐면은 이 약대를 쳐야 될 밭이나 논에 가서 약대를 이 줄들을 다 당겨 갖고 칠 곳에다가 위치를 해 놓고요. 그리고 저 강에 들어가 있는 이 호스를 다 당겨 갖고 저 있는 호스를 다 당겨 갖고 이 약통에다가 넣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강에서 당기는 물의 호스를 이 약통에 넣습니다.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오늘 좀 바쁜 관계로 카메라가 왔다 갔다 해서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이 강에서 당기는 물을 이 약통 안에 넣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시동을 걸고 이 중립 상태하고 이 기아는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걸 놔둔 상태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 부분 동력 분무기에서 이 약대 줄로 가는 요거를 빠지도록 이렇게 풀어줍니다. 보이시죠? 요거를 잠겨 있는 거를 열어주면서 시동 킨 상태에서 요걸 내리게 되면은 약통에 있는 약이 밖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안녕하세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물이, 이 약통에 물이 오늘 칠 한, 25마리다. 그러면 저 500리터 아닙니까? 500리터에다가 뭐 약이나 영양제나 요 약통에다가, 이거 보이시죠? 약통에다 다 넣고 난 뒤에 강에서 땡기는 요 물호스 이걸 이 약통에다가 넣고요. 그리고 딴 건 건드릴 거 없어요. 시동 킨 상태에서 이 클러치를 땡기고 시동 킨 상태에서 시동을 킨 상태로 이제 가정을 할게요. 그런 뒤에 기아는 중기만 놔두고 이 부변속 기아도 왼쪽으로 보통 로타리를 치거나 할 때 이 동력 분무기가 돌아가야 되니까 놔두고 클러치를 놓으면서 이 약통에서 있는 약이 밖으로 배출될 수 있는 이 부분 요거를 잠겨 있는 부분을 열어주면서 요 조합 이 변기를 내려줍니다. 내려주면은 여기 보이시면 손 이상하네. 여기 보이시면 이 압이 올라가면서 악셀레터를 차로 치면 엑셀입니다. 요 차로 치면 요 엑셀 요 부분을 더 올려주게 되면은 요 있는 압이 올라가면서 요걸 내렸기 때문에 약토에 있는 약이 이쪽을 통해서 어디로 배출되냐 하면 이쪽 약대 일로 해서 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늘은 너무 바빠갖고 일단 물부터 받고 또 약 치는 부분은 다시 또 한번 더 뭐 원하시면은 그 약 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지금 제목은 조금 애매한데 경운기를 이용한 동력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을 받아서 이제 물을 받는 방법, 그리고 그 부속 그 부분들을 동력 분무기에다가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좀 오늘은 좀 바쁘게 제가 좀 했는데 시간을 가지고 다음에 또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